여러분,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여행사 이소연 씨와 방송사와 여러분 통화를 그 유튜브나 여러분들 그런 TV 방송을 많이 봤죠. 그 먼데도 통화 delay가 없어. <laughs> 우리는 이 서울에서 뭐 워싱턴 특파원과 이 전화 통화를 하면 최소한 2, 3초 있다가 답이 온다고. 거리가 멀으니까. 근데 달나라라고 하는 뭐 38만 뭐 5천 킬로가 되는 그곳에서 그냥 즉시 답이 와. <laughs> 아, 이게 인공위성의 능력이구나. 참 대단하다, 대단해. 속아 넘어가는 여러분들이 대단한 거예요. 하나님이 참 니들 믿음 훈련하다. <laughs> 훌륭해. 예?